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반드시 인생의 방향이 바뀌시리라 믿습니다. 안녕하세요, 상승효과입니다. 오늘 내용은 저의 책 부의 알고리즘에서 일부 발췌한 내용입니다. 가난에서 벗어나려면 이 세 가지 지금 이 순간 즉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돈이 돈을 벌게 하라. 97년부터 지금까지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의 차트입니다. 어떻게 움직였을까요? 맞습니다. 이렇게 우상향 해왔죠. 하지만 무작정 오르기만 한 걸까요? 등락을 합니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상승이 있으면 하락이 오죠. 이렇게 급격한 하락이 생기면 또 급격한 상승이 와요. 또 이런 횡보장도 만나고 다시 하락장, 코로나 같은 위기도 겪으면서 다시 급상승을 맞습니다. 이게 우리의 자산 가격이 올라가는, 상승하는 방법이죠. 아파트 가격을 볼까요? 물론 우상향하죠. 하지만 이렇게 등락을 거칩니다. 경제 상황, 그리고 정부의 정책, 돈의 양, 이런 변수에 따라서 등락은 하지만 결국 우상향해왔죠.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이 위에 있는 기사, 2002년도 기사입니다. 강남 집값은 수능 집값. 글쎄요, 이번 대책으로 강남 부동산 열풍을 잠재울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정부가 너무 순진한 거 아닌가요? 이때도 집값은 너무나 비쌌습니다. 지금과 다른 게 있나요? 2021년 올해 6월달 기사입니다. 높아진 내 집 마련 문턱, 경기도로 밀려나는 신혼부부들. 지금도 강남 집값은 범접하지 못할 정도로 너무나 비싸요. 이 말은 뭐냐면 집값 그때도 비쌌고 지금도 비쌌고 미래에도 비쌀 거라는 얘기입니다. 자산 가격은 결국 끊임없이 우상향해요. 언제나 비싸단 얘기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이미 오를 만큼 올랐으니까 끝났다. 나는 기회가 없어. 이미 늦었어. 이렇게 좌절하고 포기하면 안 됩니다. 그게 아니라 좋은 자산을 싸게 사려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비트코인 투자에서 이런 말이 유행했죠. 그때 살걸, 이라고 할 때 살걸, 이라고 할 때 살걸, 이라고 할 때 살걸. 가격이 계속 올라가니까 계속 후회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 마지막에 사서 상투를 잡죠. 이게 사람의 심리예요. 우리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반드시 기회는 옵니다. 주기적으로 위기는 반복이 되죠. 그 시기에 부가 재분배되는 거예요. 자, 코로나 이후에 세계 100만 장자가 1년 동안 520만 명이 늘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자산 가치가 급등했기 때문이죠. 이런 자산 인플레이션의 시대에서는 부가 재분배됩니다. 내 준비 여하에 따라서 내 공부, 지식, 경험이 얼마나 쌓여 있느냐, 그 위기를 기회로 잡을 수 있느냐, 거기에 따라서 나의 미래의 부가 크게 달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은 내가 미약하더라도 준비하지 못한 사람, 공부 없이 투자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시장에 내던지는 돈을 내가 가져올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아까와 마찬가지로 코스피 차트예요. 이렇게 등락하는 과정에서 이러한 조정 시기, 위기가 옵니다. 이런 위기는 자본주의 시장의 숙명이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이런 위기가 온 다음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자산 시장은 급등을 합니다. 이런 위기는 10년에 최소 한 번, 많으면 두세 번까지도 와요. 이 말은 뭘 의미하냐? 항상 자산 가격은 비쌉니다. 하지만 시장은 우리에게 기회를 준다는 거죠. 이 기회는 준비하고 공부하는 사람에게 돌아갑니다. 이렇게 반복되는 위기를 기회로 잡을 수 있느냐? 여러분이 지금부터 어떤 준비를 하냐에 달린 거예요. 미국 주식 애플의 주가 차트예요. 2000년 초반부터 100배가 넘게 오릅니다. 하지만 이때 2007년도 부근 아이폰이 처음 나오죠. 스마트폰이 세상에 나옵니다. 이때부터 애플의 주가는 급격하게 상승을 하기 시작해요. 많은 사람들은 이때를 보고 후회합니다. 결과론적인 얘기를 해요. 아, 이때 샀었어야 되는데 이때 왜 내가 애플을 못 샀을까? 그런 후회를 합니다. 하지만 그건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10년 전, 20년 전 주가를 보고 그때 살 걸 후회하는 게 아니라 지금으로부터 10년 그리고 20년 뒤 10배, 100배가 오를 기업을 찾는 노력을 하는 것, 그리고 준비를 하는 것, 이게 지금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는 거죠. 이 애플의 주가를 후회하는 것처럼 지금 이 시점이 2021년이 될 그 산업과 기업, 주식, 부동산 반드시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걸 찾는 노력을 지금부터 시작하셔야 돼요. 노력 없이 아무것도 얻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가난의 고리를 끊는 두 번째, 절실함. 상황이 안 좋다, 소득이 적다, 대출, 빚에 시달리고 있다, 내 힘든 상황에 좌절하고 있는 분들, 여러분은 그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 파헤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신가요? 그 현실을 도피하기 위해서 드라마 보면서, TV 보면서, 예능 보고, 친구들과 술 먹고, 쇼핑으로 과소비하면서, 그리고 의미 없는 SNS를 하면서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과 돈 낭비하고 있진 않으신가요? 여러분이 지금 당장 이 순간부터 절실하게 틀을 깨지 않는다면 절대 가난의 고리를 끊을 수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소비 통제하셔야 돼요. 그리고 종잣돈이 없다면 종잣돈부터 모으셔야 됩니다. 소비성 대출과 같은 나쁜 대출이 있다면 그것부터 갚으셔야 돼요. 그리고 재테크 공부, 부수입을 늘리고자 하는 노력, 무자본 창업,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거를 지금 이 순간 절실하게 시작하시라는 겁니다. 이 사진은 매미가 변태를 한 직후의 모습이에요. 이 작은 매미 유충, 이 안에서 날개 달린 이 매미가 나온 겁니다. 매미 유충은 8년 동안 땅속을 기어다니죠. 앞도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땅속에서 올라와서 자신의 등껍질을 깨고 이렇게 날개 달린 매미가 되는 겁니다. 유충과 매미, 원래는 하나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너무나 다른 모습이죠. 여러분은 어두운 땅속을 기어다니는 유충으로 남으실 건가요? 아니면 틀을 깨고 하늘을 나는 매미가 되실 건가요? 지금 당장 시작하셔야 돼요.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절실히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의 목표를 정해서 목표를 잘 보이는 벽, 책상, 노트에 적어서 보이는 곳에 두세요. 또 그 목표를 가지고 다니면서 계속 보시는 겁니다. 그리고 괴로울 정도로 집중해서 절실하게 틀을 깨는 거예요. 이 절실함이 없으면 내 미래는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그리고 가난의 고리를 끊는 세 번째, 바로 확산성을 이용하는 거예요. 시간당 얼마를 받는 일, 아르바이트 같은 형식의 일들이죠. 급격하게 자산을 늘리기 위해서는 이런 일들을 점차 줄여 나가셔야 돼요. 물론 내가 가진 게 적고 소득이 적고 대출에 허덕이고 있다. 그렇다면 이런 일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종잣돈을 모을 때까지는 이런 일을 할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종잣돈이 모였다면 이때부터는 확산성이 있는 일을 해야 돼요. 확산성이 없는 일을 점차 줄여나가는 겁니다. 성공 재테크 4단계. 종잣돈을 모으면서 재테크 공부를 해서 이 산 정상, 변곡점에 서기까지, 이때까지는 어쩔 수 없어요. 내 시간과 돈을 맞바꾸는 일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때부터 임계점에 섰다면, 어느 정도 의미 있는 규모의 눈덩이를 가지고 이 산 정상에 섰다면 이때부터는 확산성 있는 일을 해야 돼요. 그래야만 급격히 눈덩이의 크기를 불릴 수가 있습니다. 변곡점 이후의 확산성. 그럼 이 확산성이란 무엇이냐? 바로 레버리지를 말하는 거예요. 재테크에 있어서는 복리투자, 그리고 부동산 투자에 이용되는 대출 같은 게 있겠죠. 그리고 내가 무자본 사업을 한다. 그렇다면 인터넷을 이용한 사업 등이 될 것이고요. 결국 핵심은 이거예요. 내 돈, 그리고 나의 아이디어, 내 사업, 이런 나의 노력과 인풋을 다수에게 전달할 수 있는 확산성을 이용하자는 겁니다. 그래야만 내 결과의 산물, 아웃풋이 극대화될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아르바이트를 한다. 그럼 한 시간에 10,000원 정도를 받습니다. 내가 아무리 열심히 절실히 노력해도 받는 돈은 변하지 않아요. 이렇게 1대1로 나의 노력과 결과가 맞바꿔지는 게 아니라 내가 똑같이 한 시간을 일하더라도 그 노력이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되고 점점 더 많은 사람들에게 효용을 줄 수 있는 일을 하라는 거예요. 1대1이 아니라 1대 무한대의 일을 하자는 거죠. 그렇기 위해서는 시간과 내 노력을 맞바꾸는 일은 점차 줄여나가야 됩니다. 나의 시간당 가치를 늘려나가는 거예요. 우리가 가만히 앉아서 생각만 한다고 현실은 바뀌지 않습니다. 절실히 실행하면서 그 틀을 깨야 돼요. 그것만이 우리의 현실을 바꿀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여러분, 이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 번 반복해서 보시면서 여러분의 머리 그리고 가슴 속에 꼭 담아두시길 바랄게요. 이렇게 반복하고 자주 보면서 세뇌시키는 것, 그리고 실행하는 것, 이것만이 나의 습관을 바꿀 수 있는 방법이에요. 저의 책 부의 알고리즘을 통해서도 여러분께서 많은 도움 얻어가시고 인생의 방향이 바뀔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컨텐츠 들고 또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